이 여러분 앞에 서 있는 이 멋진 큰 나무는 여러분들이 요즘에 이른 봄에 나무의 수액을 채취해서 음료로 마시고 있는 바로 그 고로쇠나무입니다. 네, 고로쇠나무는 단풍나무과로 5월에 꽃이 피고 10월에 열매가 익는데요. 잎은 마주나고 잎몸의 길이가 5 내지 7갈래로 갈라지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잎의 가장자리가 대체로 단풍나무보다 좀 밋밋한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고로쇠나무라는 이름을 얻게 된 데는 옛날에 이야기가 전해져 오고 있는데요. 왕건의 고려건국에 영향을 끼친 신라말 고승인 도선국사 이야기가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. 도선비기를 지은 도선국사가 백운산에서 오랫동안 좌선수도를 한 후 일어나려는데 순간 무릎이 펴지질 않아서 옆에 서 있던 나무의 가지를 잡고 일어서려는데 나무의 가지가 뚝 하고 부러지면서 나무의 수액이 방울방울 떨어져서 마침 목이 마르던 도선국사는 그 물을 받아 마셨습니다. 그러자 펴지지 않던 무릎이 펴지면서 바로 일어설 수 있었다고 합니다. 네, 이에 도선국사는 아, 이 나무가 뼈에 이로운 나무로구나 해서 뼈골자, 이로울 이자, 물수자를 써서 골리수로 불렀다고 합니다.